이 게임은 시작하자마자 무언가를 주네요. 뭐가 들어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고맙게 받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쓸 일이 많을 거야. 소지품 가방에서 장비를 장착해두라고.
아무래도 이게 튜토리얼 장비인 것 같네요. 시작할 때 받은 상자에도 뭔가 많이 들어있는데 어디에 사용하는 물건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시작하자마자 사용 가능한 쿠폰이 4개나 있다고 해서 사용해봤는데 뭔가 또 많이 주네요. 아직 제대로 게임도 안 했는데 뭔가 좋아 보이는 아이템들로 인벤토리가 채워지고 있습니다. 여전히 무슨 아이템이 들어온 건지는 잘 모르겠네요. 이 게임도 선코디 후육성이 진리인 것 같네요. 시작하자마자 무척 멋있어 보이는 코디가 인벤토리에 들어있습니다. 장착하는 걸로 스탯이 오르는 걸 보니 아무래도 이게 로스트아크의 마라벨 세트인 것 같네요. 그런데 여기는 능력치에 기간이 붙어있지 않습니다.
이쪽으로 모여!
이제 슬슬 본격적인 게임이 시작되는 것 같네요.
대장, 야영지의 트롤이!
이런 젠장! 얼빠진 표정하지 말고 무기를 들어! 사냥을 시작한다!
폰만 잡고 움직이지 않는 용병일 타라. 다른 일행들을 선발대로 투입시키고 이후에 천천히 전장으로 들어갑니다. 역시 한손검을 사용하는 것이 아주 마음에 드네요. 하늘색 스킬은 칼을 사용하는 스킬이고 노란색 스킬은 신성력을 이용한 스킬인 것 같습니다.
쓸데없이 힘만 뺐군.
제가 보기에도 그러신 것 같네요. 트롤들을 정리한 이후에 배를 타고 다음 지역으로 이동하는데 연출 하나하나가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처음에 나온 사제는 커마가 잘 돼 있어서 눈에 띄었는데 이 사제는 실눈을 가지고 있네요. 이곳의 사제들은 전부 뭔가를 숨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긴 평범한 곳 같지 않군요.
제대로 찾은 것 같군. 허튼 짓 하지 말고 날 따라와.
이번에도 선발대를 먼저 투입시키고 멍 때리는 용병일 타라.
다리를 부숴버리면 어떡합니까? 저쪽에 계신 모험가님은...
아무래도 땡땡이를 치는 걸 들킨 것 같네요. 이제부터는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쫑알쫑알 시끄럽군. 다 같이 죽고 싶어? 어?
무사하셔서 다행이에요. 다른 길로 돌아가야 할까요? 저기를 보세요. 길이 생겼습니다.
대장, 아무래도 허탕친 것 같은데요.
빛의 문을 지나니 절벽이 나왔습니다. 주변에도 온통 산뿐이고 특별한 건 보이지 않네요.
뭐야, 이 사제 녀석. 여기까지 왔는데 아무것도 없잖아.
지금 어디? 고대 유적이에요. 제가 찾고 있던.
대단한 걸. 어떻게 한 거야? 돈 냄새가 나는군.
이전 땡땡이의 벌로 이번에는 제가 선발대로 진입합니다.
도착했군요. 어서 가보죠.
사실 뻥이고 이번에도 저는 안전한 후발대로 진입합니다. 역시 선발대는 위험하네요. 이럴 줄 알고 제가 후발대로 출발한 겁니다. 선발대를 제물로 무사히 유적의 입구를 찾아내었습니다.
운명을 향해 가거라. 선택받은 자여.
아쉽지만 이제 헤어질 시간이네요. 하지만 괜찮아요. 우리는 다시 만나게 될 겁니다.
그걸 어떻게 장담하는 거지?
사자의 심장이라. 레온하트인가? <laughs> 마침내 움직이기 시작했군. 돌이킬 수 없는 운명의 수레바퀴가. <laughs>
메이플에서 로아로 노선을 바꾼 제 운명도 이제 돌이킬 수 없습니다.